구독과 구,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따라. 위에 봐.
우. 아, 여기. 아, 좋아요. 여행 왔어요. 그죠?
네, 여행 갔어요.
네.
건이야, 준이야, 우리 꽃꽂아 할까?
그래.
그래. 자, 누가 술래 할 거야?
어, 저요.
네가 술래 할 거야?
준이야, 형아가 술래할게.
우리 한콩이 술래.
어.
거기서 꼭꼭 숨어라. 빨리 숨어.
숨어라.
숨을 데가 없어.
머리카락 보일라.
빨리 숨어.
숨었어.
아니, 아니.
아니.
꽁꽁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응.
숨어, 빨리 숨어.
여기 아니야.
머리카락 보일라.
어, 아니, 여기.
꽁꽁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꽁꽁 숨어라.
거기.
머리카락 보일라.
머리를.
숨었어.
아니.
꽁꽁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꽁꽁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꽁꽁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앉아, 앉아, 환희 앉아.
숨었어.
아니, 여기.
다 여기야?
숨어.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그 옆에.
숨었냐고요!
이거 들킬 것 같아. 일로 와봐. 안 되겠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들어가.
꽁꽁 숨어라.
자,
꽁꽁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꽁꽁 숨어라.
너는 거기 있고,
머리카락 보일라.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숨었어!
내려, 여기, 내려.
자, 앉아, 빨리.
찾은 사람 한 명씩 그래니 할아버지한테 혼난다. 찾으면 한 명씩 그래니 할아버지한테 혼나.
무서워. 엄청 무서워.
아이고. I see you. 이번에 준이. 아 맞다. 이걸로 해야지. 잠시만. 아이, 아이. 야, 숨어.
숨어!
빨리 저쪽 빨리. 나도.
야, 큰일 날 뻔했어. 들킬 뻔했어. 할아버지 내려간다. 어, 내려간다.
근데 할아버지는 자고 있는데 시크릿 키 뺏어야 돼.
내려간다.
나 빼줄게.
할아버지는 자고 있었어.
자, 자, 뺏으러 가자, 뺏으러.
빼치 저 살금살금.
뺏으러 가자. 살금살.
할아버지 목소리 있는 열쇠 뺏어야 돼.
깨면 안 돼. 조용히 뺏어요. 알았지? 살살.
알겠.
살근살근. 살근살근.
아니 무슨 놀이터냐고!
야, 야, 할아버지가 너무 안 주는 거 아니야?
야! 야!
어? 야, 할아버지가 너무 안 주.
야, 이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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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야, 야,
나 이거 아빠 야,
내가 내가
야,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졌어.
알겠어, 알겠어. 야, 엄마도 가져가야 돼.
그래?
응.
제가 이미 가져. 야!
아니, 엄마! 엄마, 엄마도 내 목걸이에 있는 열쇠 가져가.
지금, 지금 뺏으려고 있어.
이거 뿌려줘야 돼. 열대 내
똥꼬! <laughs> 똥똥똥똥꼬!
아, 나도 먹어야지 이거.
아, 그랬다?
어. 할아버지.
뺏어야겠다!
아, 할아버지 마.
아. 아.
네요!
아니요. 무궁화꽃이 저를 치면 제가 잡는 겁니다.
네.
일단 시작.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야!
나 움직였어.
때리지 마. 제 돈을 잡으세요.
엄마가 이거를 봐봐, 봐봐, 엄마 봐봐.
응.
엄마가 이거를 이렇게 딱 잘라야 돼.
알았어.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잘라. 잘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잘라.
무궁화 꽃이
잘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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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를 먼저 잡기냐?
엄마 술래. 엄마 술래.
엄마
그래,
술래.
줄래?
엄마가 엄마를 먼저 잡았으니까.
엄마 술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엄마 이거 줘봐 이거 이거. 엄마 엄마 이거 줘봐 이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엄마 이거 줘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누구를 잡을까? 누구를 잡을까?
나.
잡았다! 건이 형아 술래.
이번엔 좋아요.
자, 무궁화 꽃 할 때 움직이는 거야.
어, 환희야, 일라.
뭐 할 때 움직이면 안 돼.
일라, 일라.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할아버지.
야, 야, 갑자기? 갑자기?
엄마 잡혔어. 내 새끼 손가락 어, 여기 등에 탔어.
으, 진짜.
그래.
계속 걸려. 숨바꼭질?
어.
그래, 엄마가 꼭꼭 숨어라 할게. 다 숨어.
아니, 나 머리물랑 몇안 좋을 거야.
숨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그걸 엄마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 엄마 술래인데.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너 또 똥 쌌니? 어, 똥 냄새나. <laughs>
다 숨었어.
아, 진짜? 아이고. 꼭꼭 숨어라. 냐냐냐냐냐.
나안 좋아한다.
쭈니 안 숨었대. 어디 갔을까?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니, 찾았다!
아니,
<laughs> 어디 갔지?
엄마야. 아니.
어디 갔지?
야!
으아!
야, 알려주면 어떡해.
야, 너는 네가 나오면 어떡하지? 아니야, 안 알려줬어.
야, 알려주면 어떡해.
엄마 이제 나 찾으면 돼.
안 알려줬어.
엄마 이제 나 찾으면 돼.
형이 못해.
이제 형아, 형아 찾아야지. 어디 갔지?
여기도.
찾았다!
엄마는 내가야?
자, 찾는다. 자, 앉아. 자, 저쪽으로 옮겨줄게. 이야. 자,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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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놀이기구다, 야.
맞아.
샤.
너 여기.
아우, 야, 엄마가 어지러워. 자, 슈, 슈, 슈. 이동합니다.
엄마 빨리 찾아.
자, 슈.
엄마.
자, 들어갑니다.
엄마.
들어갑니다. <laughs> 자, 들어갔습니다. 거기 가만히 있으세요.
이건 예술 작품이라고 해.
알았어. 자, 어디 있죠?
난 안 보인다고 해.
어! 이거 이상해. 과자가 여기 왜 여기 앞에 있는 거야? 커튼 앞에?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이거? 이상한데? 봐볼까? 어? 이거 뭐지? 뭐가 있는 것 같아. 야! <laughs> 위에를 한번 올라가 보겠어요. 자, 위에를 한번 올라가 보겠어요.
엄마 좋아.
자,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김건희 예술 작품이라고 해.
어, 근데 어디서 말 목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이상한데? 어디서 들리는 거니?
투명 사람이 말했어요.
어? 어, 저기 없던 게 갑자기 앉아있는 것 같은데? 눌러볼까? 어? 어, 눌- 어, 반응이 없네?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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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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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양이에요.
호떡도 한번 해보고, 호떡.
모양이에요.
엄마 갖고
어, 줄줄이 소세지로 다 올라오고 있어.
여기 넘어세요.
야! 야, 김건희다! 웃는 거 보니까!
아이, 아이, 간지럽히는 거 아니야. 간지럽히는 거 어디 있어?
아니 그래.
어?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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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그래, 일자로. 자, 어떻게 쓰냐면은, 자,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환희 일어나봐. 자, 유튜브 구독자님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자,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띵.
우리 준이가 잠들었어. 아, 귀여워.
제, 동, 제 동생이 잠들었어요.
동생이 잠들었어요. 되게 피곤할 거야. 내일 일어날 거야, 아마. 넌 왜 그러고 있니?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잠들었어. 귀여워. 곰돌이 한 마리 잠든 것 같아.
70, 71, 72, 73, 74, 75, 76, 77.
오, 벌써 70까지 갔어? 우리 막둥이도, 음, 우리 막둥이도 잠들었어요.
거기 가지 마. 거기 가지 마. 막둥이?
어, 넷째.
잠시만 나도 찍어줘.
이제 우리 애기만 자면 되는데, 첫째.
안녕하세요.
잠들었어요, 첫째도. 애들 몇 개 잤어?
두 개. 그러니까 하나 남았네.
어, 쭈니 하나 이따 먹이고, 오빠도 하나 먹으려면 먹어. 난 안 먹어. 난 라면만 먹을래. 응, 우리 애기 분유 먹어야지, 그지? 아, 그렇구나. 눈이 왔구나. 어, 밤새 눈이 왔어.
하.
조심해야 돼, 넘어진다.
엄마 무서워.
저기.
엄마 탱크. 엄마 탱크.
아, 너무 빨리 갔어.